안녕하세요. 도덕 사 학년 이 학기 제이 차시 힘과 마음을 모아 하나 되는 기쁨 교과서 칠십사 쪽을 펴주세요. 칠십사 쪽 하나 되는 기쁨, 오늘의 학습 목표는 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협동을 잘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하하하 협동 단계를 보며 협동을 잘하는 방법을 익히고 생활 속에서 실천해 봅시다. 예, 오늘은 하하하 협동 단계를 살펴볼 것이고요. 그 하하하 협동 단계를 통해서 어, 생활 속에서 실천해 보는 것까지 해보겠습니다. 재밌는 영상을 먼저 하나 볼까요? 생활 속 이야기. 협동의 힘을 보고 개와 개미가 어려움을 이겨내려고 어떤 행동을 했는지 이야기해 봅시다 라고 했는데 어, 정말 재밌는 동영상이 하나 있습니다. 다 같이 보시겠습니다. 네, 재밌는 영상이었죠? 아, 크고 무서운 동물이 자꾸 힘없는 약한 동물을 잡아먹으려고 갔는데 어떻게 이겨내죠? 예, 작은 동물들이 다 같이 뭉쳐서 힘을 합해가지고 협동을 해서 경쾌하게 물리치게 됩니다. 어, 정말 재밌었죠? 예, 우리 주변에도 이 만화지만은 우리 주변에도 실제로 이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여러분은 주변에서 어떤 그런 경험이 있을까요? 선생님이 어, 그런 경험을 하나 제가 있었던 건 아니지만은 어, 아마 아, 그 이에 관련된 동영상을 하나 준비를 했거든요. 어, 우리 주변에서 일어날 수 있는 그런 것을 한번 볼까요?
부산에서는 교통사고로 승합차에 깔린 오토바이 운전자를 시민들이 힘을 모아 구해냈습니다. 케이엔엔 주진 기자가 당시 상황을 자세히 전하겠습니다.
부산 대청동의 한 교차로, 시민 이십여 명과 경찰관이 모여 있는 힘을 다해 승합차를 들고 있습니다. 승합차와 충돌하면서 차량 아래에 깔린 육십 대 오토바이 운전자를 구하기 위해서입니다. 잠시 뒤 이 톤이 넘는 차량이 움직이는가 싶더니 일일구 구조대원들이 남성을 구조해냅니다. 사고 발생 십여 분 만입니다. 시민들이 힘을 모아 만들어낸 작은 기적이었습니다.
많이 다친 것 같아서 빨리 우했던 병원으로 후송해야 된다는 그 생각밖에 없, 없었습니다. 그냥 빨리 환자를 빨리 빼서 빨리 뭐 병원으로 이송을 해야 빨리 치료도 가능하니까요.
시민들은 오토바이 운전자가 무사히 구조되는 것을 확인하고서야 손을 털며 자리를 떠났습니다. 시민들의 발빠른 대처가 없었다면 한 소중한 생명이 위험에 처할 수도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상황을 봤을 때는 아주 위급한 상황이었고 시민들이 차량을 붙잡지 않았더라면 이차적인 그 위험한 사고가 날 수도 있었습니다.
오토바이 운전자는 무사히 병원으로 이송돼 현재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시민 한 사람 한 사람의 작은 관심과 열정이 지켜낸 소중한 생명. 기적을 만드는 영웅들은 그리 멀리 있지 않았습니다. 케이엔엔 주우진입니다.
네, 와, 저렇게 무거운 차를 혼자서는 못하는데 힘을 합치니까, 합치니까 어, 차를 이렇게 사람이 빠져나올 수 있을 정도로 들어버렸습니다. 아, 우리 주변에도 저런 일이 있었네요. 대단합니다. 자, 다음 페이지를 넘겨주세요. 우리가 오늘 해야 될 것이 하하하 협동이라는 것인데 이것이 어떤 것인지 하나씩 볼까요? 자, 여기 첫 번째 나무부터 하나 봅시다. 일. 하나의, 목, 하나의 목표를 향해. 그래서 처음에 목표를 정해야 되는데요. 어떤 상황에서 무엇을 하려고 협동하나요? 친구들과 함께 의논해 목표를 구체적으로 세웁시다. 그래서 첫 번째는, 첫 번째 하는 목표를 세우는 것입니다. 자, 이. 하, 나 하나 계획하고 함께 노력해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방법을 친구들과 의논해 봅시다. 두 번째 하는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계획을 세우는 겁니다. 어떤 방법을 사용할 것인지 이렇게 어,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계획을 세우는 겁니다. 세 번째, 하, 는 일을 나누어 맡아. 나, 너, 우리가 잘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각자의 역할을 나누어 맡아봅시다. 그래서 이제 실제로 하기 전에 각각 역할을 나눠 볼 겁니다. 자, 네 번째, 협동해 볼까요?
계획한 내용을 실천하면서 협, 협동을 해치는 행동이 생기면 서로 의논해 문제점을 해결합니다. 어, 이건 실제로 해보는 겁니다. 네 번째는 우리가 실제로 해보는 것입니다. 자, 오. 동. 그렇게 모여 기쁨을 나눕시다. 우리가 협동해서 얻은 기쁨을 함께 나눕니다. 이제 실천이 끝나고 나면은 우리가 잘했는지, 무엇을 못했는지, 어떤 게 좋았던, 좋았는지 이런 거를 평가를 해볼 겁니다. 어, 이거는 대단히 뿌듯하고 신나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이제 하하하 협동 단계에 따라 모둠별로 계획을 세워 협동을 해볼 겁니다. 그런데 코로나 때문에 우리 모둠 활동을 할 수가 없죠. 다 집에서 공부하고 있고, 그래서 여러분 어, 이것을 가족과 같이 하는 걸로 바꿔보는 건 어떨까요? 예, 가족과 바꿔서 선생님 한번 만들어 봤는데 우리 가족 계획의 주제 해가지고 해놨습니다. 여러분들은 여러분들 가족과 함께 의논해서 주제를 만들어 보세요. 그 밑에 네모칸에 보이죠? 그 오른쪽에 예시가 있는데 우리 집 청소하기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건 예시인데 어, 이 예시를 바로 써도 됩니다. 되고, 아닌 사람들은 어, 다른 갈래요 하는 사람들은 다른 주제를 선택해서 쓰면 되겠습니다. 뭐가 있을까요? 가족끼리 같이 협동해서 할 수 있는 것. 예를 들면은 요리를 어, 잡채 같은 요리를 해야 될 때 어, 엄마 혼자 하면은 너무 힘들겠죠? 그러면 가족들이 다 같이 요리에 참여해서 도와줄 수 있을 겁니다. 또 재활용 같은 것도 아주 많게 된다면은 혼자 하기가 힘들 겁니다. 재활용도 있을 거고요. 뭐 그 외에 여러 가지 뭐 만들기라든지 집안에서 할 수 있는 것들이 많이 있을 겁니다. 각자 주제를 세워서 해보시고요. 주제가 생각이 안 난다 이러면은 예시의 것을 그대로 따라 해도 되겠습니다. 일 단계 하, 나의 목표를 향해 예시가 있는데 우리의 목표는 우리 집을 깨끗하게 청소하는 것입니다 라는 예시가 있죠. 그래서 만약에 요리라는 거면 다 같이 잔치에 먹을 잡채를 만든다 같은 목표를 정하면 되겠습니다. 의논해서 꼭 정해서 적어주세요. 자, 이 단계 하나 하나 계획하고, 예를 들면 청소하기 전에 책상 위와 서랍에 있는 물건을 정리한 후 역할을 나누어 청소합니다 라고 되어 있죠. 이 일을 할 때 어떻게 할 것이다 하고 차근차근 단계를 만들어 가면 되겠습니다. 음식을 장만하고 재료를 준비하고 그것을 다듬고 씻고 그 다음에 요리를 하고 같이 만든다. 이런 식으로 단계를 만들면 되겠죠. 자, 삼 단계 하는 일을 나누어 맡아 해서 선생님이 어, 가짜로 이렇게 막 만들어 봤습니다. 가족이라고 하고, 그래서 이름을, 가족 이름을 적고, 꼭 가족 이름을 적기 싫으면 엄마 아빠라고 적어도 되겠습니다. 그래서 맡은 일, 권병철, 이불 털기, 까닥, 힘이 세다, 무거운 이불을 잘 펼 것 같다. 이런 식으로 적어서 역할을 나눠주세요. 사 단계 협동해 볼까요? 이제 이거는 실제로 해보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적지, 사 단계는 적지 않아도 되고요. 여러분들이 직접 해보고, 어, 이제 실천해 볼 겁니다. 여기까지 시간을 가지고 의논해서 적어보세요. 다음은 칠십칠 쪽 협동을 실천해요. 아, 전 페이지에서 우리가 계획을 짜고 했던 것을 실제로 이제 실천해보고 이 란에다 기록을 해볼 겁니다. 날짜가 있고 협동을 잘하기 위한 방법에 대해서 쭉 체크리스트가 나오죠. 근데 여기 보면 일 번 친구의 이야기를 끝까지 잘 경청하고 의견을 존중했나요? 라고 되어 있는데 우리가 친구가 아니고 가족끼리 하는 거죠. 그래서 여기다가 이렇게 바꾸면 됩니다. 선생님이 바꾼 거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가족의 이야기를 끝까지 잘 경청하며 의견을 존중했나요? 이 번 모르거나 이해되지 않는 것은 질문하고 가족의 질문에 성의 있게 대답했나요? 삼 번 각자의 장점을 고려해 역할을 공정하게 나누어 맡은 후 모든 가족들이 협동의 과정에 참여했나요? 사 번 문제점이 생겼을 경우 서로 의견을 나누고 도움이 필요할 때 가족에게 도움을 요청했나요? 오 번 협동의 과정을 함께한 가족에게 고마운 마음을 표현하고 서로 칭찬하며 격려했나요? 라고 적혀 있습니다. 그리고 날짜에 보면 하루, 이틀, 삼 일, 사 일, 오 일 이렇게 나와 있는데 어, 다 안 해도 됩니다. 하루만 해보고 체크를 한번 해보세요. 이거 일주일 내내 하는 건데 그렇게 하지 마시고 하루만 해보세요. 한 가지만 정해가지고 계획한 거 한, 하나밖에 없지요. 그래서 그 날짜를 적고 그 날짜에 해보고 여기 잘했는지, 잘했으면 동그라미 두 개, 뭐 보통이다 하면 동그라미 하나, 노력이 요하다, 필요하다 이러면은 세모 이렇게 해서 표시해서 주시면 됩니다. 네, 그렇게 해서 우리 한번 실천해보고 배운 바를 실천해보고 그 하고 난 다음에 기쁨 같은 거를 직접 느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수업 여기까지고요. 적어야 될 부분은 수업 마치고 나서도 꼭 적으세요. 예, 오늘 수고했습니다. 다음 주에 봬요. 추석 잘 보내고 빠이빠이. 안녕.